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 이진이TV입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시죠?
용인에 있는 고고 캠핑장이라는 데를 갑니다.
오늘은 전기호랑 밥 먹으러 가요. 어제 저희 결혼기념일이었었거든요. 전챙이랑 바베큐 집에 가가지고 바베큐 구워 먹을 거예요. 아들이 옷 입었어요. 챙이.
목소리 왜 그래? <laughs>
<laughs> 고고캠이라고 바베큐장 있는데 애견 동반이 되고, 애견 동반 많이 가면 애견 목줄 해놓고 있어야 되는데 여긴 안 해놓고 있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찾아보고 예약을 했고.
She calls me baby, ain't that shit crazy? And I feel like I'm on cloud nine. Don't think that anybody in this town can bring me down, yeah.
캠핑장 도착! 1시간 걸려서 도착! 강아지 많아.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데 강아지들도 많아요.
미씨 일로와요. 물 먹어요.
신났어. 매점에 가서 고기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점에 들어오시면 고기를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양갈비도 있어.
양갈비 먹어보고 싶어?
삼겹살?
Yes. 두 줄.
갈매기살 먹. 아니, 소세지는?
목살. 소세지 먹어야지. 챙이 거기 기다리고 있었어.
상을 쫙 차리고 버킷산에 불도 피워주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캠핑의 묘미는 삼겹살.
죄송해요. 갈색이야. 너 원숭이 좀 빼야 될 거야.
그리고 왔다. 왔다.
술 먹을 거지?
오빠가 다른 데 더 갔어. 만져도 돼요?
네네, 만져도 돼요. 가도 돼, 그러면 이모. 앉아서. 여기에 의자가 있었는데 의자를 바깥으로 뺐어요. 바깥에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저희는 밖에서 먹겠습니다.
지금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는 중입니다. 심혈을 기울여서 굽고 있죠. 타지 않게. 왜냐면 고기를 잘못 구우면 이진이가 난리를 치기 때문에. 이진이 완전 대만족하심.
일단 집에서 가깝고 좋고요. 가까워서 좋고요. 대리비 해봤자 한 2, 3만 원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챙이가 안 앵겨. 웬일인지 챙이가 안 앵기심. 여기가 딱 5팀 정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붐비지도 않고 한적하니 좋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씩 물려줘.
헤, 잔챙이. 잔챙이 거기서 뭐해? 잔챙이 거기서 뭐해? 자, 어땠어? 맛있지? 뭐죠? 안 돼, 안 돼, 이거. 그거 술이야. 안 돼. 술 좋아하니?
잘 먹네.
응, 맛있어.
이 쫄보는 거기서 뭐 하실까? 강아지?
간식 받아 먹으려고 여기 있는 거.
아빠 강아지? 아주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챙이 집에 갈까? 집에 가? 챙이? 집에 갈 거야? 먹은 자리 깨끗하게 치우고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밤 되니까 이렇게 불도 다 켜주시고 분위기가 완전 싹 바뀝니다. <laughs> 신났어. 신났어. 챙이?